맛있게 드세요.
오, 이제 진짜 잘하는데?
허허, 사장님이니까.
근데 요즘 손님이 왜 이리 없는 것 같지?
음, 매상이 말이 아니야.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배웠어?
얘들아, 큰일 났어! 이거 봐! 새로 생긴 앞 카페에서 뿌린 전단지야.
음. 응?
왜?
크긴 크다.
반짝반짝해.
다들 정신 차려! 여기서 우리 가게를 비난하는 전단지를 돌리고 있다고.
누추한 분들이 이런 귀한 곳에 들어오다니 배짱도 좋으시군. 다방 사장들?
어, 우린지 어떻게 알았지?
저기요, 어떻게 이런 짓을 하실 수 있죠?
헤, 드디어 보셨구만. 이런 전단지 몇 개면 이 일대를 내가 독점하는 건 시간 문제지. 멍청하긴.
뭐라고요?
어이, 정말 말로 해선 안 되겠군.
어떻게 이럴 수가.
즈렁.
어?
나는 커피의 신 원두어드 칠 세. 상처받은 카페 사장들의 영혼을 인도하는 자. 그대들이여, 카페를 살리고 싶은가? 즈렁.
마루야, 가자. 어.
울적팡! 아저씨, 울적팡 친구야? 진짜 우리 가게 살려줄 수 있어?
물론이다. 나만 믿거라.
아니, 이 아저씨 커피의 요정인가 봐.
음.
음, 음, 과연 그렇구나.
해결책이 있나요?
원두워드님?
원두어드 칠 세, 줄여서 원두칠이라고들 부르더군.
응? 갑자기 되게 구수한 이름.
커피, 분위기, 직원. 나쁘지 않지만 부족하구나. 부족해.
우와, 부족한 게 뭐죠?
부족한 게 뭐죠?
그건 바로 T 트렌드 O O P 피로도 피오피라고 하느니라.
어? 이로드. 얼씨구.
우와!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트렌드. 요즘은 힐링. 힐링하면 역시 북카페니라.
북?
음, 책이 가득 있는 감성적인 카페 말하는 거야.
아,
자, 인테리어 교체를 시작하라. 당장 움직이자꾸나.
어, 네? 마법의 힘 같은 걸로 바꿔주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느냐? 참.
여기 북카페잖아.
분위기 너무 좋다. 별그램에도 올려야지. 북카페에서 힐링 중.
진짜 효과가 있잖아.
음, 완벽해.
에? 세상에, 언제 이렇게 됐어?
오히려 좋구나. 두 번째, 오! 옷을 바꿀 때가 왔으니 카페의 얼굴인 저만의 옷만 바꿔줘도 엄청난 효과들을 낼 수 있지?
이야, 으이, 짜잔! <laughs> 어때?
크, 귀여워. 애기 오빠, 진짜 너무 귀엽다.
안녕. 크로크무슈는 어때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야!
음, 저기 여기 있는 거 다 주세요.
어, 네네.
효과는 엄청났다. 여기 주문하신 음료 세 잔 나왔습니다. 아, 네, 케이크 잠시만요. 마이야, 케이크, 케이크.
응, 응. 아, 손님들이 엄청 몰려오기 시작했어. 다행이긴 한데.
푸드, 음료, 음료, 푸드.
우와, 그거 뭐임?
이게 바로 마지막 레슨. 사람이 많아질수록 피로도가 높아지는 법. 음료 손님과 푸드 손님을 구분지어 줄 세우면 해결되리라.
아, 나도 할래.
푸드, 음료, 음료, 푸드, 푸드, 음료, 음료.
내 상이 엄청 올랐잖아.
별점도 돌아왔어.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laughs>
내가 가만히 두고 볼 줄 알고? 지금 당장 별점 테러 알바를 두 배로. 에?
음.
형?
사실 이 녀석은 내 동생이란다.
네?
사실 나도 너희처럼 멋진 음식을 많은 사람들한테 팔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뿐인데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와 있었어.
두팔아, 우리 다시 시작하자. 고향으로 돌아가서 우리 카페를 세우는 거야.
형!
그래도 어떻게든
해결이 됐네.
음, 역시 커피의 신 마루 덕분이 아니겠소. <laughs>